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8월 16일 월요일 대체 휴일날 SK바이오사이언스의 주가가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이틀간의 가격 조정을 보이고 지난 금요일 다시 1%대의 반등을 보였습니다. 지난 금요일의 거래량은 293만 주, 대략 300만 주에 육박했고요. 기업의 상황은 더욱더 나아져가는 모습입니다. 우선 기업적인 내용을 보고 기술적인 부분을 함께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공매도 이런 부분까지 SK바이오사이언스의 공격적인 행보가 이어지면서 석 달 새 직원을 40%를 늘렸습니다. 큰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석 달에 직원을 40%를 증원했다. 어마어마한 자신감과 회사의 성장을 내다보는 어떤 행보라고 볼 수가 있겠죠. SK바이오사이언스는 지난달 성장지원실이라는 조직을 새롭게 꾸렸고 인수합병 전문가인 안재훈 전 모건스탠리 서울지점 전무를 영입해서 실장에 앉혔습니다. M&A 등 전략적 투자를 추진할 성장지원실은 기존에 없던 조직이라 앞으로 사람을 채워 넣어야 하고 불과 석 달 전 9개 임원급실 조직을 만들었는데 새로운 조직을 또 구성한 것입니다. 성장지원실이라고. 코로나19 팬데믹의 혜택을 톡톡히 보고 있는 이 SK바이오사이언스는 조직과 인력을 공격적으로 늘리는 등 성장 페달을 힘껏 밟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런 속도전의 성패가 당장 내년 실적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 실적 부분을 보게 되면 2021년 1분기 영업이익은 537억 원이요. 2분기에 662억 원, 매출을 보게 되면 1127억 원, 그리고 2분기 1446억 원, 더욱더 증설을 하면서 더 가팔라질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보다 임원이 더 많게 현재 SK바이오사이언스가 구성하고 있네요. 몇 명 더. 16일 오늘 바이오 업계에 따르면 지난 6월 말 기준 SK바이오사이언스의 직원 수는 1027명 기간제를 포함해서 석 달 만에 41.1%의 직원 증원을 늘렸습니다.
작년 6월 482명에 비해선 2배가 넘고 스타트업 기업이 아닌 대기업 중에서는 전례가 없는 인원 확충이다. 대부분이 생산과 R&D 연구 분야에 속한다. 별도 늘었다. 임원이 늘었다는 소리고요. 2019년 말에 8명, 그리고 2020년 지난해 말 12명, 50%가 늘었네요. 지금 올해 6월 기준으로 <laughs> 이거에 어마어마한 수가 늘었습니다. 100%가 더 늘은 27명으로 1년 6개월 만에 3배 이상으로 임원이 증가했고 매출이 더 큰 바이오로직스, 삼성바이오로직스보다 임원이 더 많아졌습니다. 올 3월 기준 삼바의 임원 임직원은 24명, 3명이 더 많습니다. 새로운 신설 조직이 늘었기 때문에 또 평가를 받고요. 삼바의 작년 매출은 SK바이오사이언스 약 5배, 영업이익은 8배 가까이 많고 삼바의 작년 매출액은 1조 1648억 원, 영업이익은 2928억 원입니다. 세계 최대 위탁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고 한편 SK바이오사이언스는 지난해 매출이 2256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377억 원, 영업이익은 10분의 1 수준, 한 8분의 1 수준에 해당이 되는데, 그런데 왜 이렇게 임원수가 늘어났고 직원들을 이렇게 확충을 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팬데믹 이전까지 SK바이오사이언스는 국내 백신업계 2인자였으며 독감, 대상포진, 수두 백신이 주력이었지만 G10 녹십자에 밀린 상황, 팬데믹이 세상 모든 것을 바꿔놨다. 놀고 있던 생산 라인이 전화위복이 됐고 그 생산 라인 전부가 코로나19 백신을 즉각 대량 위탁 생산할 수 있는 세계 몇 안 되는 공장으로 주목을 받기에 이르럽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지난해 작년 7월 아스트라제네카의 코로나19 백신 원액 생산과 이를 주사병에 담는 완제 공정을 수주했고 노바백스와도 백신 위탁개발 생산 CDMO 계약을 맺었고 SK바이오사이언스가 글로벌 제약바이오 시장에서 유망한 CMO 기업으로 각인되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변화는 당장 실적으로 나타났으며 올 상반기 매출액이 벌써 2,573억 원, 영업이익은 1,100억 원을 넘게 됩니다. 영업이익률은 어마어마한 꿈의 영업이익률 46%에 달하며 작년 상반기 매출 599억 원과 97억 원의 적자에 그쳤던 회사가 환골 탈퇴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지난 2월 출하를 시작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1등 공신이었고, SK바이오사이언스는 내친 김에 2024년까지 1,500억 원 넘게 투자해 기존 설비 증설과 함께 차세대 백신으로 떠오른 메신저 리보핵산 mRNA 백신 등 신규 백신 플랫폼 시설도 구축할 계획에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6월 경상북도 안동시와 부지 매입 MOU를 맺었고 99,130제곱미터의 부지를 추가해 매입을 해서 총 공장 규모가 16만 1,000제곱미터로 늘리게 됩니다. 이와 같은 대규모 공장에서 생산해내게 되면은 영업이익과 매출은 상상 그 이상에도 이렇게 늘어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팬데믹의 가장 큰 효과를 보는 효율적인 그러한 기업이 되네요. 자체 개발 중인 또 코로나19 백신 GBP510의 임상 3상도 시작이 됐고, 아직 코로나19 백신으로는 허가받은 사례가 없는 단백질 재조합의 방식이다. 개발에 성공만 한다면 국제 민간기구인 감염병 대응혁신연합에 대량 납품을 하고, 회사 관계자는 R&D 공정 인력뿐 아니라 재무, 회계 인력도 여전히 턱없이 부족하다며 급한 대로 인력을 뽑아 공백을 메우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의 공격적인 외형 확장에 대해 이경목 서울대 경영학과 교수는 사업 성장이 지속될 것이라는 확신이 깔린 경영 행보로 볼 수밖에 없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가 공격적으로 다각화 전략을 피는 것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CMO 사업의 불확실성 하고 무관하지 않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이고요. 세계적으로 바이러스 벡터 방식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보다는 현재 mRNA 방식의 화이자, 모더나 백신 선호도가 월등히 높다는 점, 게다가 CDMO 계약을 맺은 노바백스 백신에 대한 미국 식품의 의약품 FDA의 허가가 계속해서 미뤄지고 있는 것도 불안 요인, 이 두 가지 불안 요인으로 인해서 공격적으로 다각화 전략을 펴는 이유에 있다. mRNA 플랫폼을 구축하더라도 후발주자인 만큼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을지 역시 미지수인 점도 다각화 전략에 펴는 이유 중에 하나이다. 업계 관계자는 팬데믹 상황에서 도약 기회를 잡은 SK바이오사이언스의 성장 가능성은 여전히 장밋빛이다. 다만 일회성 이벤트가 사라진 이후에 경쟁력을 어떻게 확보하느냐가 관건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업적인 환경은 이렇고 그러다 보니까 기술적인 부분도 대단히 이 저가 매수, 이 대기 매수세가 상당히 많은 것으로 현재는 바라보고 내일 화요일부터 장이 시작되면서 5일선을 안정적으로 지켜주면서 기간 조정으로 거쳐갈지 다시 진행이 될지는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되겠네요. 어쨌든 현재의 모습에서는 이곳 28만 8,500원, 300만 주에 육박하는 요것 2만, 현재 5일선의 모습이 주가는 28만 1,600원 그 위에 있기 때문에 현재 5일선을 횡보로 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올지 아니면 가격이 좀 더 여기 21선 올라올 때까지를 기다려 줘야 될지, 아직 상장된 지 6개월의 확약 물량과 대주주의 그러한 차익 물량을 또 염두에 두지 않을 수가 없고요. 아직은 다 한 달 정도가 남았죠. 9월 18일이 상장 후 6개월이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 30만원 이상이 훌쩍 넘어갈지 우린 시장을 주목할 필요는 있다. 현재로서는 대단히 30만원 넘을 확률은 대단히 높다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공매도와 대차잔고 상황을 들여다보면은 SK바이오사이언스 8월 13일 금요일 기준을 보게 되면 공매도 수량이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에 주가가 급등하면서 79,000주, 54,000주, 28,000주 상당하게 이렇게 공매도 잔고가 늘어났는데 지난 금요일에는 19,000주 정도밖에 공매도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게 될지는 이번 주 시장을 통해서 확인하면 될 것이고요. 현재 대차 잔고는 여전히 늘어나고 있는 상황, 8월 11일 가장 11만 7천 주가 가장 많이 늘어난 모습입니다. 현재 대차 잔고는 73만 9,544주에 해당이 되고, 전체적으로는 최근 5일 동안을 바라보게 되면은 외국인의 대차입이 가장 많은 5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8월 2일부터를 조사를 해보게 되면 더욱더 많은 부분, 여전히 외국인은 50%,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의 같은 8월 달에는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네요. 비중 19만 5,550주 50%를 외국인이 차입을 하고 나머지 50%가 바로 기관 투자가들, 특히나 증권, 그리고 투신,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도 상당히 많이 대주를 보이고 있네요. 여기에 개인들 55,000주 정도 많이 높아졌다라고 하는 가격의 생각일까요?
신용시장을 잠시 먼저 살펴본다라면 신용시장도 상당히 늘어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현재 잔고는 78만 7천 주가 되고 아직은 이 데이터상으로는 판단하기 어렵고 기업적으로는 현재는 2분기 실적이 또 이제 발표가 됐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조정도 좀 내포할 수가 있고요. 어쨌든 내일 이번 주의 흐름을 잘 지켜봐야 될 것입니다. 기업적인 내용 그리고 저가 매수세의 분명한 모습도 있겠고 또 하나는 2분기 실적을 발표했기 때문에 아직은 좀 더 시일이 3분기는 11월 달이 되기 11월 한 중순이 되기 때문에 아직은 조정 어느 정도 기관 조정, 그 기관 조정이 이렇게 횡보로 할 것이냐 가격 조정과 함께 이루어질 것인가. 저는 어쨌건 기관 조정으로 가격 조정은 조금 낮은 확률로 바라보는데 시장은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어쨌든 이번 주의 방향성은 대기 매수세의 힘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좀 어느 정도 가늠이 되겠네요. 지켜볼 따름입니다. 어쨌건 15,000원대, 아니 죄송합니다. 15만원대에 매수한 부분은 여전히 홀딩한 상태로 조금은 사실은 30만원대 조금 익절을 했지만 다시 저가 매수 이런 상황이어서 얼른 다시 담기는 했는데 아직은 상황을 지켜봐야 될 거는 같습니다. 외국인의 수급을 최근을 들여다보면은요, 외국인들은 최근에 8월 9일부터 3일 동안은 대단히 기관과 함께 매도세로 일관을 했고요. 지난 금요일부터는 외국인은 소폭이지만 어마어마한 지난 금요일도 역시 외국인의 매도세 속에 했는데 1000주 정도는 적은 수량이지만 매수 견지를 보여줬다라고 하는 것은 의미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난 금요일 투자 분석에게 투자자별의 내역을 보게 되면 외국인이 지난 금요일은 2조 7천억 원의 순매도를 보였었죠. 선물도 역시 8천억 원에 대한 순매도를 보인 반면 그럼에도 1000주 정도, 이것은 6천주라고 하는 것은 장내에선 1000주였었고요. 대차로 인해 가지고 6천주를 이렇게 매수한 모양인데 어쨌건 현재로서는 그 시장에서 대량 매도하는 상황에 있어서 SK바이오사이언스는 적으나마 장내 1000주 그리고 최종적으로 6천주를 매수한 모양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것도 한번 또 한번 보면은요. 잠시 이 기사의 내용을 한번 보시게 되면 임상 3상을 앞두고 있는 SK바이오사이언스 임직원이 줄줄이 주식을 팔아치운다라고 했네요. 8월 4일부터 12일까지 7명이 약 97억 원가량을 매도했다. 이 부분을 기사 내용을 제가 또 확인을 하지 못했네요. 이 임직원의 내용, 요것이 요런 거 97억 원 가량을 매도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시장에서 어떻게 나타날지, 또 요것도 역시 또 변수가 될 수가 있네요. 조금 더 보게 되면 국내에서 처음으로 코로나19 백신 임상시험 3상 허가를 받은 SK바이오사이언스 임원들이 일제히 차익 실현에 나섰다. 임상 3상이라는 호재 속에서도 회사 관계자들이 지분 매각에 나서면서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린다. 일단은 이 기사를 보게 되면 생각을 바꿔야 되겠네요. 일단은 13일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사이트에 따르면 SK바이오사이언스 비등기 임원 7명은 지난 4일부터 12일까지 약 8일 동안 회사 주식 41,227주를 장내 매도를 했다. 97억 1,724만원에 달하는 액수이고, 특히 박종구 실장과 배창민 실장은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자사주를 전량 매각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어쨌건 시장 상황은 이렇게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고요. 이번 주에 관심이 가장 크겠습니다. 임원도 매도했고, 그리고 시장에서는 증설을 하고, 외국인도 3일 동안 매도했고 다시 매수세 견지를 보였었고, 대기 매수세는 상당히 많은 것 같고, 요 임원 7명의 8일간 지분 97억 원의 처분으로 인해서 이제 50대 50으로 상황을 좀 바뀌겠습니다. 주식은 이렇게 시장 상황에 따라서 시장에서 어떻게 형성하느냐에 따라서 상승과 하락은 엇갈리게 됩니다. 따라서 시장에서 있는 그대로 보여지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이고, 우리가 예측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들의 마음이고요. 어쨌든 시장에서 그러한 모든 것을 종합해서 시장 투자 심리, 개인과 외국인 그리고 기관들, 이 세 주체에서의 그러한 심리들이 시장에서 가격이 결정이 되고 하락세냐 또는 상승세냐는 오직 시장 원리에 의해서 주가는 움직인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임원들의 장내 매도, 그리고 외국인의 이제 매수세, 이런 부분이 시장에서는 이번 한 주가 기대가 되겠습니다.
분봉을 통해서도 보게 되면 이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일단은 이 부분 여기에서 가격이 저점이 형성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곳은 28만 5천 주를 지지선으로 대고 있는데 이 임원급의 매도가 어떻게 결정이 될지 변수가 될 것 같네요. 최근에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고점을 형성하고 있는데 임원의 매도가 방금 전에 봤는데 어쨌든 그것이 시장에서 어떤 흐름을 너무 지나친 상승이냐 그렇게 볼 수도 있고요. 아니라면 추가 상승을 위한 잠시의 그러한 하나의 주가의 상승하는 것의 하나의 과정이라고 볼 수도 있고, 내일부터 SK바이오사이언스를 지켜보기로 하겠습니다.